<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모드 리뷰, 어, 영상이고요. 어, 이것도 이제 저번에 지었, 뭐, 저번에 했던 뭐야 인스턴트 어쩌고저쩌고 근데 뭐 뭐야 Structure 어쩌고저쩌고 모드처럼 예, 리뷰라기보다는 플레이입니다. 왜냐면은 어, 이번 것도 조합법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laughs> 미호형하고 하겠고요. 미호형 지금 렉 걸린 것 같아. 지금 막 마인크래프트로 개딴 추는 것 같아. <laughs>
렉 걸렸어.
아니, 목이 왜 저렇게 움직이지? 원래 막 움직이면은 막 저렇게까지는 안 움직이는데 무슨 렉 걸린 것처럼 움직여요.
그래?
<laughs> 자, <clears throat> 미호형하고 촬영을 하게 됐고요. 이번 영상은 되게 짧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오늘 모드 리뷰 영상 두 개를 촬영해서 두 개를 업로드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은 모드를 이거 말고 따로 구해놓은 게 없어서 예, 정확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일단 네, 오늘 보여드릴 모드는 백투더 퓨쳐 모드인데요. 어, 혹시 형 백투더 퓨쳐 알아?
알지.
봤어?
봤지.
원, 투, 쓰리 다?
아니,
그럼?
사실 대충 봤어.
<laughs> 근데 지금 백투더 퓨처가 뭐냐 우리나라에 지금 뭐야 시월, 시월 이십일일에 다시 이제 뭐야 리뉴얼인가 하여튼 뭐 네, 새로 해갖고 어떻게 개봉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 자, 자세히는 모르는데 얼마 전에 마션 갔다 마션 보러 갔다가 보니까 백투더 퓨처가 방영 중이더라고요. 어, 되게 옛날 영화인데 저는 중학교 때 동아리 활동하다가 영화 감상부였어, 고전 영화 감상부였어갖고 어, 선생님이 이제 그걸 세 편을 전부 다 보여주셨어가지고 네, 그때 봤었던 기억이 납니다.
쓸데없네.
무슨, 무슨 소리입니까? 이게 얼마나 재밌었는데. 어, 일단 백투더 퓨처는 이제 어, 자동차를 타임머신으로 해서 그 자동차, 자동차 타임머신을 타고 이제 미래도 가고 과거도 가고 이제 막 서부시대 엄청 과거로도 가고 해갖고 이제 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경험하는 그런 내용인데, 어, 혹시 여러분들 뭐 이번에 하-, 영화에서 상영 중이라든가 아니면 뭐 디비디를 사서 보던가, 예, 보실 계획 있으면은 정말로 추천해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영화예요. 뭐 또 그딴 건 다 집어치우고 어차피 오늘은 모드 리뷰 하려고 하는 거니까, 예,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지금 그 시청 중이신 분들 중에서도 백투더 퓨처 영화 보신 분들 꽤 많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 꽤나 재밌는 영화이기 때문에.
희한한 거 들고 있네.
어, 자, 일단은 이게, 어, 뭐냐, 들로리언이라고 그 백투더 퓨처에서 사용되는 타임머신 자동차인데요. 어, 영화 설정상에서는, 어, 뭐야. 지 혼자 막 빙글 돌았어. 이제 영화 설정상에서는 이제 막 뭐 되게 어려운 기술을 하고 무슨 시속 팔십팔 킬로미터였나, 팔, 팔 점 몇 킬로미터였나 속도로 달리면 차, 뭐냐, 시간 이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차예요. 근데 이제, 어, 그냥 기-, 뭐냐, 기존에 있던 차량을 개조해서 만든 거죠. 그래서 미형이 이렇게 탔는데, 잠깐만, 이거 이인용 되나? 타봐, 형. 아, 가지마. 가지마. 아, 이인용은 안 되네요. <laughs> 네, 그냥 야, 어떻게 차가 저렇게 도-, 역, 역시 타임머신. 일단은, 어, 그냥 평범한 자동차처럼, 어, 가지고요. 움직여볼래요? 네, 이렇게 평범한 차처럼 가지고 일단 점프키는 먹혀들지 않는 대신에 이제 한 칸 블록은 자동으로 이렇게 건너서 올라가집니다. 안타깝게도 이게 뭐 빠른 속도로 달리다 보면은 뭐 좀 타임머신 이동되는 것처럼 나오는 파티클 효과라든가 그런 건 없더라고요. 형 한번 그냥 개빠르게 한번 달려볼래? 혹시 모르니까. 내가 테스트할 때는 그렇게 빨리 안 달려봤거든. 이쪽 방향으로 쭉 달려봐. <laughs> 아니 왜 반대로 달려? 아, 안 되네. 이, 어, <laughs> 이게 외국인 분이 촬영한, 네, 이거 모드 리뷰 영상을 보니까, 어, 막 번개 내려치고 하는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그건 아무래도 이제 옛날 버전이거나 아니면 이제, 네, 그분이 따로 한 건가 봐요.
어,
<laughs> 네. 일단 뭐 들로리안인데 일단, 어, 내부 모양은 그냥 그럭저럭 비슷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이제, 예, 업데이트가 금방 이제 그냥 대충 만들어 놓고 중단된 모드라 가지고 퀄리티는 그다지 좋지, 좋지 않습니다. 근데, 어, 마침, 예, 얼마 전에 백투더 퓨쳐 영화 다시 개봉했길래, 예, 겸사겸사해서 <laughs> 가져왔던 거고요.
그 사, 그 사람도 다시 만들지 않을까. 아, 개봉했네 하면서.
<laughs> 나중에 업데이트 될지도 모름. 아, 근데 우리나라에만 나온 거 아닐까? 아, 아닌가? 자, 여튼, 아, 근데 이게 원래 뭐야, 트위터에도 요즘에 백투더 퓨쳐 얘기 많이 떴더라고요. 아마 외국에서도 개봉을 다시 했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아이템 두 개는 둘 다 호버보드라는 아이템인데요. 그 영화에서 주인공과 그 박사가, 어, 외국으로 타임머신을 타고 이제, 아, 외국으로 그랬나 내가 지금? 어, 미래로, 네, 미래로, 이제 미래로 이제 그, 어, 박사랑 주인공이 타임머신을 타고 오는데, 그때 타임머신을 타고 오는 시간대가, 아, 아마 이천십오 년, 올해죠. <laughs> 예, 이천십오 년에, 어, 미래로 오게 되는데, 어, 그때 이제 그 주인공이 탑니다. 이 호버보드를. 근데 안타깝게도 현시, 지금, 지금 현시대 기술로는 이런 호버보드가 있을 수가 있지가 않죠. 어, 뭐야. 미안, 사라졌어.
사였다고?
어.
나 이거 타고 있는데.
<laughs> 아, 그러니까 타고 있어가지고 이게 호버보드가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보이는데 호버보드 위에 타면 딴 사람이, 딴 사람은 안 보이나 보네. 나도 안 보이지, 형 지금.
아,
아, 그러네. 이게 위에 타면은 저 자신을 이렇게 에프 번 눌러서 볼 수 있는데. 네. 어, 뭐야. 나 스킨이 옛날 스킨으로 돼 있네. 저 스킨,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아, 깜짝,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형!
어?
형이 지금 내 머리 위에 있어.
어?
아, 내려, 형, 그거 내려. 내려. 네.
일단 어, 뭐 대충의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그 주인공과 그리고 이제 그 주인공을 괴롭히는 악당 역할의 주- 뭐냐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제 뭐 미래로 가든 과거로 가든 어, 주인공과 그 악당은 <laughs> 되게 어, 끈끈한 어, 무언가로 이어져 있어가지고 어, 계속해서 그 악당과 그다음에 주인공의 구조가 이어져 가는데, 그 악당이 타고 다니는 그 호버보드가 여기에 있는 이 검은색 호버보드고요. 그 다음에 주인공이 이제 어, 이 악당에서 도망치기 위해서 길 가던 어린애들 킥보드 뺏어다가 킥보드 그 봉 뽑아버리고서 호버보드로 만들어버린 게 여기 있는 이 주인공용 핑크 호버보드입니다. <laughs> 근데 안타까운 건 일단 이걸 타고 갈 때 이제 자기 모습밖에 안 보이는 것도 약간 좀 아쉽긴 한데요.
아니,
이게 어, 그치, 그치.
타니까 내 머리 위로 올라왔어.
어, 내가 아까 그래가지고 그랬던 거야. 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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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내리란 말이야.
가자. 우.
네, 이게 원래 영화에서는 이 호버보드를 타고 물 위를 이제 네, 타고 다닐 수도 있었는데, 이게 예, 여기서는 물 위를 타고 다닐 수가 없네요. 예, 그 모드 쇼케이스 영상에서는 예, 그 뭐야 타고 다, 물 위에서 잘만 다니던데 아마 일 점 칠 점 십 버전으로 버전 업데이트 되면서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아까부터 계속 깜빡하고 있었는데 여기에는 지금 제 아이언맨 스킨이거든요. <laughs> 예, 그 지티 리플레이라는 분께서 네, 만들어주신 아이언맨 스킨입니다. 좀 스킨 중에서 예, 백투더 퓨처하고 어울리는 만한 게 뭐가 있을까 하고 찾다 찾다가 예, 그나마 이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예.
좀 많이 미래 기술을 넣어.
<laughs> 아니거든. 요즘 영화에서 이거 나오거든. <laughs> 네, 가져오게 됐습니다. 근데 일단 어, 이게 아무래도 조합법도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백투더 퓨처에 있는 아이템들, 그러니까 백투더 퓨처에서 나오는 그 영화의 아이템들이 그렇게 많이 추가되는 것도 아니고 해서 저퀄 모드긴 한데요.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번에 한 그거 영화 얘기도 한번 해볼 겸, 네, 제 추억을 팔아볼 겸 <laughs> 네, 가져와본 모드입니다. 퀄리티가 좀만 더 좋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게 텍스처 보면 솔직히 예, 이 정도 텍스처면 충분히 합격점이거든요. 동글동글한 텍스처까지 솔직히 예, 바라지도 않고 이 정도 텍스처면은 호-, 이, 예, 피트풀, 뭐야, 핏불 이거 그 호버보드 해도 충분히 예, 잘 만들어진 편인데 왜 제작자분께서 업데이트를 안 하는지, 그 댓글 보니까 다른 그 플레이어들이 업데이트 해달라고 되게 요청을 많이 하던데, 예, 아무래도 제작자분은 이 모드에 더 이상 관심이 없는가 봅니다.
포기했네.
<laughs> 그럼 형은 도대체 몇 편 본 거야?
몰라.
기억도 안 나?
어, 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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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삼 편의 마지막 부분을 봤을 거야.
안 봤네? 안 봤어! 뭐야? <laughs> 되게, 되게
왜냐면, 차 타고, 차 타고 다시 가는 거였거든. 현재로.
차 타고 야, 잠깐만, 그거 진짜 완전 끝부분이잖아.
기차, 기차길이었나, 뭐, 하여튼.
그니까. 아, 잠깐만, 진짜 그거 완전 완전 마지막 부분이잖아. 모든 사건이 다 끝나고 집에 돌아가는 부분을 본 거야?
아, 그거만, 어, 그거만 봤어.
뭐야, 안 본 거잖아.
왜 엔딩 보면 다 본 거야?
<laughs> 보긴 뭘 봐.
엔딩 보면 다 본 거라고.
아, 여튼 뭐 재밌습니다. 아마 제 기억상으로 일 화가 과거로 돌아가서 이제 부모님과 관련된 그 내용이 나오는 화였고, 이 화가 이제 미래로 돌아가, 미래로 가서 자신의 미래와 관련된 것을 보는 화였고, 삼 화가 이제 서부 시대로 돌아가가지고 어, 거기서 한번 고립됐다가 탈출하게 되는 그런 네, 어, 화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어, 재밌습니다. 한번 보세요. 뭐 굳이 영화관에서 안 보더라도 가족들하고 같이 보면은 부모님들 중에서는 아마 이거 보신 분 꼭 한두 분씩은 있을 겁니다. 네. 부모님 보고 보러 가자 그러면 좋아하실지도 몰라요. 안 그럴지도 모름. <laughs> 근데 형 이거 뭐야? 왜, 왜 스킨이 안 바뀌었어?
몰라?
분명 오늘 형이 영상 찍기 전에 스킨 바꾼다 그랬거든요. 근데 저번에 했던 개새끼 스킨 그대로입니다. 약간 좀 바뀐 것 같은 게 있다면은 어, 더 못생겨졌어요. <laughs> 아, 아닙니다. 여튼 오늘 아 이거 근데 짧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네, 진짜 짧네요. 내가 얘기 뭐 수다 떠느라 보는 시간 빼면은 정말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린 듯.
아, 끝났다.
<laughs> 아, 어디가? 네, 여튼 여러분 오늘은 이걸로 영상 끝이 아니라 다음 화가 또 삼십 분 후에 업로드 될 테니까 그때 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뿅!
뿅.